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4장 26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생에서 제법 여러 번 경험하는 일이 있습니다. 합격자 발표예요. 정말 여러 번의 합격자 발표를 경험했더라고요. 이 합격자 발표라는 게 발표자에게 있어서는 가치 중립의 일이죠. 합격자 당사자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기쁨과 감격입니다. 참 좋은 일이죠. 그런데 합격하지 못한 사람에게는 얼마나 큰 상실과 좌절인지 몰라요. 대학 합격의 일이 그렇고 저는 신대원 합격의 일도 그랬습니다. 이것이 참 신기한 것은 분명히 한 가지 사건입니다만 이 한 가지 사건이 받아들이는 사람의 입장에 있어서는 극명하게 나뉘는 결과를 초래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우리의 살아가는 삶 속에 대단히 많습니다. 1945년 8월 15일 광복의 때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분명히 하나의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받아들이는 입장에 따라서 너무나 큰 차이가 있었죠. 일제 탄압하에 있었던 조선인들에게는 그야말로 다시 사는 생명의 기쁨과 감격과 감사가 있었던 날이었습니다. 월드컵 때 4강 신화를 이뤘던 기쁨은 비할 바가 아닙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울부짖으며 감격스러워했을 거예요. 아니, 저는 그 때를 떠올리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벅차오르는데. 그런데 이 똑같은 사건이 조선에 체류 중이었던 일본인들에게는 어떻게 받아들여졌을까요?
일본인이라는 것만으로도 특혜를 받고 우월함으로 살아가던 일본인들이 갑자기 패전국이 되었을 때 두려웠을 겁니다. 겁이 났을 거예요. 조선인들에게 한 짓이 있거든요. 해코지를 당할지도 모른다는 공포, 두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똑같은 사건인데 어느 입장에 있는가에 따라서 이렇게 극명하게 나뉘더라는 겁니다. 멀리 갈 것도 없이 가깝게는 선거도 그렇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당선의 영광을 누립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낙선의 쓰라린 아픔을 맛봅니다. 분명 똑같은 사건, 똑같은 일, 똑같은 메시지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에 따라서 극명하게 나뉘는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은 오늘 본문에도 여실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주님께서 씨앗이 떨어지는 비유를 말씀하고 계세요. 복음의 씨앗, 하나님 나라의 씨앗이 이 땅에 떨어졌는데 어떤 사람들에게는 기쁨과 감사와 감격의 씨앗이 되는가 하면 또 다른 사람들에게는 증오와 경멸과 멸시, 그런 씨앗으로 뿌려지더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다른 말씀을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은 늘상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죠. 그런데 똑같은 복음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마치 바닷물이 갈라지듯이 극명하게 나뉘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세리와 죄인들과 창녀들은 주님의 말씀이 복음의 말씀이 되었어요. 그들에게는 한없이 기쁜 천국 복음으로 다가왔습니다. 반면 똑같은 복음의 말씀을 듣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율법사들은 격렬하게 저항하는 말씀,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는 말씀이 되었습니다. 급기야 그 말씀을 선포하신 예수를 어떻게 하면 잡아 죽일까 궁리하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죠. 이 복음의 씨가 역설적으로 추수하는 낫이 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런데 이 씨앗을 받은 사람들의 삶이 어떠한가에 대해 예수께서 대단히 독특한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26절부터 봅니다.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농부가 씨를 뿌렸을 때 발아를 하고 싹을 내고 잎을 틔워서 결실하고 열매 맺는 것을 위해 씨를 뿌리죠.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를 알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이것을 표준 새번역은 저절로라고 번역합니다. 이 저절로라는 말씀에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대단히 부담스러운 것으로 여기죠. 여기에는 한국교회도 일조한 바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위해서 뭔가 많은 인풋을 넣어야 한다라고 생각해요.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한다고요. 봉사도 해야 하고요. 말씀도 읽어야 하고요. 주일 성수도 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많은 사람들의 가장 큰 걸림돌 십일조도 해야 된다. 많은 사람들이 이 십일조 때문에 신앙생활을 대단히 꺼리고 있다는 것 아시죠? 세상의 원리가 그렇습니다. 인풋에 따라서 아웃풋이 결정이 돼요. 내가 얼마만큼 쏟아 넣는가에 따라서 그에 따른 결과가 결정되죠. 그러다 보니 이 원리가 고스란히 교회 안에도 있습니다. 내가 많이 쏟아 넣어야 돼요. 요즘은 갈아 넣는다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뼈를 갈아 넣으면, 나의 인생과 시간을 갈아 넣으면 그에 따른 대가가 주어진다. 아니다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아무런 노력도 기울이지 않고 거저 받으려면 그것만큼 못된 심보가 어디 있겠습니까? 공부 하나도 안 했는데 어떤 사람은 합격의 영광을 누리고 또 어떤 사람은 불합격의 좌절을 경험한다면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만, 그러나 이 세상의 원리로만 하나님의 나라를 평가한다면 대단히 큰 오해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합니다. 씨앗이 열매를 맺는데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를 도무지 알질 못해요. 여러분, 이 당시 농사 방법이 어땠는지를 떠올려 보세요. 당시 관개 기술이 탁월했을까요? 저수지를 만들고 댐을 축조해서 물을 대고 농사에 사용했을까요? 아닐 겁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에 의존해서 농사를 지었겠죠. 퇴비 기술, 그 기술이 이 당시에 사용될 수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어떻게 그렇게 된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후대에 와서야 개발된 방식이란 말이에요. 이 당시 모든 열매는 하늘이 맺는 결실이었어요. 하늘이 비를 내리고 하늘이 선선한 바람을 불게 하고 하늘이 적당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는 그 안에서 결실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 알지 못한 채 뿌려진 씨앗은 결실하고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야말로 저절로 일어난 일이죠. 이 저절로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이것을 가능하게 했던 능력은 어디에 있습니까? 씨앗에 있습니다. 콩 심은 데 콩이 나죠. 팥 심은 데 팥이 납니다. 무엇이 이것을 결정합니까? 씨앗이죠. 씨앗이 모든 걸 결정합니다. 그의 생육 상태와 발육 상태와 열매까지도 모두 다 결정하는 것은 바로 씨앗입니다. 예수라는 생명의 씨앗이 뿌려지자 그 생명의 씨앗은 능력 그대로 결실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겨자씨 비유이기도 합니다. 분명 심는 씨앗은 아주 작은 것이었어요. 그런데 얼마나 커지는지 새들이 와서 깃들일 만큼 그렇게 커지더라는 거죠. 그 땅을 뒤덮은 것이 바로 이 씨의 능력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는 알지 못해요. 그런데 우리는 참 열매에 주목하죠. 그리스도인이 되고 나서, 그리고 끊임없이 우리가 듣는 말씀을 통해 우리는 열매에 주목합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열매에 주목할까요? 그리고 그 열매는 이름만 갖다 붙이면 다 열매가 됩니다. 성경에 나타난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 그리고 온유와 절제의 열매가 나타나 있어요. 성령의 9가지 열매라고도 하죠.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좋다라고 여기는 것에 열매를 갖다 붙이면 복음의 씨앗이 맺는 열매로 일컬어집니다. 건강의 열매, 합격의 열매, 부의 열매, 무슨 열매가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가 좋다라고 여기는 것에다 열매를 갖다 붙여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열매라고 인식하죠. 강단에서도 거침없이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는 열매에 집착해요. 그 열매가 없으면 예수 잘못 믿고 있는 것 아닌가? 나는 예수 믿지 않는 것인가 하는 의구심에 빠지기도 합니다. 도대체 성경이 말하는 열매 본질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성숙해지는 것일까요? 우리의 삶 속에서 사랑이 나오고 희락이 나오고 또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와 절제, 성숙한 삶이 나오는 것, 이것이 열매 맺는 삶일까요? 부정하진 않겠습니다. 그런 성숙한 삶이 그리스도인에게 나올 수 있어요. 안 나오면 이상한 것이 맞습니다. 나와야 하는 것도 당연합니다. 그러나 열매 본질이 무엇일까요? 열매 본질은 씨앗입니다. 여러분, 사과씨가 떨어졌어요. 그 사과씨가 싹이 나고 자라서 사과라는 열매를 맺겠죠? 예, 그 열매, 과육 좋죠. 맛있습니다. 그러나 그 열매 본질은요, 그 열매가 담고 있는 씨앗입니다. 생명의 연속성에 비추어 보세요. 여러분, 그 사과의 본성적 기능이 무엇입니까? 그 열매가 땅에 떨어져 그 씨가 또다시 생명을 잉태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과육이 맛있어요. 동물들이 그 사과 열매를 따먹고 그 씨를 퍼뜨리지 않습니까?
열매의 본질은 열매 그 자체가 아니라 씨앗에 있습니다. 우리가 맺는 그 열매를 통해서 나오는 것은 결국은 예수라는 씨앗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왜 그런지 알지 못해요. 여러분이 살면서 예수를 전한 적이 있습니까? 예수를 드러내고 나타낸 적이 있습니까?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궁극적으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목적하시는 바는 예수가 심겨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이 결실하는 그 열매를 통해서 예수라는 씨가 뿌려지는 거예요. 예수라는 씨가 뿌려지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목적하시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궁극적인 삶의 목적은 그래서 씨가 뿌려지는 삶입니다. 씨가 뿌려지는 것을 목적하고 있기 때문에 삶은 얼마나 다채롭게 나타나는지 몰라요. 때로는 성공으로 나타나기도 해요. 영광으로 드러나기도 합니다만 뿐만 아니라 고통으로 나오기도 해요. 고난으로 드러나기도 합니다. 씨가 뿌려져야 하기 때문이죠. 이를 위해서 그리스도인의 삶은 다채로운 겁니다. 세상의 관점으로 볼 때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주님께서 일컬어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다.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을 것이다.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를 모른다라고 주님께서 강조하시죠. 그래서 이것을 믿음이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예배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신앙의 여정이라고도, 천로 역정이라고도 하는 거예요. 몰라요. 다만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결실한 그 씨앗을 뿌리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을 통해 뿌려지는 그 씨앗이 예수께서 뿌리신 복음의 씨앗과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은 예수께서 맺은 열매이기 때문에 그렇죠. 똑같은 씨앗이 뿌려지다 보니 여러분이 거하는 그 처소, 그 현장에서 예수께서 하셨던 일과 똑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여러분은 알지 못한 채 씨를 뿌리고요. 뿌려지는 그 씨를 통해서 낫을 대는 일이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어떤 이들은 예수를 받아들이는 일이 있고요. 또 어떤 이들은 예수를 대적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땅에 이름이 있습니까? 땅에는 이름이 없어요. 땅은 그 땅을 덮고 있는 그것으로 불립니다. 밀이 그 땅을 덮고 있을 때 밀밭이라고 말하죠. 열매 맺는 나무가 그 땅을 덮고 있을 때 과수원이라고 불립니다.
뿌려지는 씨는 겨자씨와 같습니다. 너무나 작습니다. 땅을 덮을 수 없어요. 그러나 그 씨가 뿌려졌을 때 얼마나 커지는지 그 땅을 덮고 그 땅이 그 씨앗의 이름으로 불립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예수라는 씨가 심겼고 예수로 뒤덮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 크리스천이라고 불릴 때 잘 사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 속에 그리스도의 생명의 씨앗이 열매를 통해 흩뿌려지는, 그래서 또 다른 생명을 낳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